오늘은 스가랴서 육 장 말씀 통해서 인생을 맡깁시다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이제 은혜 나누겠습니다. 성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는 눈에 보이는 유형의 성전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이 건물 교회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성전이 있습니다. 그 성전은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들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성전입니다. 자, 이렇게 성전의 의미는 다릅니다만 아, 한 가지 공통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유형의 성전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성전이나 그곳에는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그곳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 봉헌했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육 절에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성전에 하나님 모신 이 성전에 하나님의 눈과 마음 이것을 항상 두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또 우리 성도들 심령 속에 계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을 보면요, 여호수아가 성전 건축을 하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아, 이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스룹바벨이 총독과 그리고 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무너진 솔로몬 터 위에 세운 스룹바벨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전을 여호수아가 짓게 될 것이다. 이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호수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기 십이 절에 싹이라고 이름하는 사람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싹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말씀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위에 앉아서 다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앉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아, 예수님께서 언제 여러분 성전을 건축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성전은 바로 예수님의 몸입니다. 너희들이 성전을 헐라. 그것은 너희들이 나를 십자가에 죽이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세울 것이다. 즉, 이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너희들이 십자가에 달아 죽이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성전이 바로 예수님의 몸이에요. 성전이. 아, 에, 그런데 그렇다면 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부를까? 그것은 바로 성전이신 사흘 만에 그의 몸을 헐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들이 영접해 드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와서 계시지 않습니까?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전이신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줄로 믿습니다. 성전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성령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주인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전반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성령님을 모신 우리들이, 우리들이 내가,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 안에 성령님을 모셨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내 주인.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 되어 살던 사람들이 성령님을 모시게 되면, 예수님을 모시게 되면 이제 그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와야 된다. 누가 그 자리에 앉아야 됩니까? 성령님이 앉으셔야 된다. 그 성령님이 주인의 자리에 앉으셔서 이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대사소 일들을 다 성령님께 의논하고 그리고 살아야지 그 성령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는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셨다고 하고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발이 가는 것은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된다. 종은 주인에게 다 일일이 물어봐야 돼요. 주인님, 이것을 할까요 말까요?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요? 이런 것들을 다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성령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셨다고 여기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을 다 그분께 묻고 그리고 그분이 시키는 대로 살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그냥 내 생각대로 내 발이 가는 곳으로 그냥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그것을 싫어하시는데도 그리고 우리가 그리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인의 뜻대로 사는 게 아니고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내 뜻대로. 그럼 이거 성령님을 모신 사람의 그러한 모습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그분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살면 여러분, 그분은 우리를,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좋은 길을 아시는 그 성령님이 우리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아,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에 그 길도 없는 곳을 걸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낮에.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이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한 발 앞서서 인도해 가시지 않습니까? 이게 성령님을 모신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인생 길에 여러분, 길이 어디 있어요? 뭐 어디가 지름길이에요? 뭐 어디로 가면 뭐 축복받는 길이 우리 알지 못해요. 그냥 우리는 모신 성령님의 뜻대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인격자세요. 인격자. 그래서 그분이 뭐 강압적으로 우리들을 막 이끌어 가시고 그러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와 오시고, 주여, 제가 우리 성령님을 영접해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을 영접해 드립니다. 우리 우리 마음 문을 열어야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님 우리 안에 오셨다고 해도 내가 내 마음대로 살면 나를 막 강압적으로 붙들어 가지고 못하게 하시고 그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분은 인격자시기 때문에 우리의 의사를 존중하고 우리를 그냥 따라주세요. 우리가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지 않을 때 아파하시고 슬퍼하시고 그렇게 바라보시지, 막 강제로 우리들을 막 끌어가지고 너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여기 보면은요, 어, 십삼 절 후반절 보세요. 또 제사장이 자기 위에 있으리니 이 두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싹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제사장이 평화의 의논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 제사장이 여러분 누굽니까? 제사장은 바로 우리들이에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들. 하나님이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들. 예수님이 바로 우리들과 평화의 의논을 하신다는 거예요. 강압적으로 막 이끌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아들아, 딸아, 이리로 가는 것이 옳다. 이리로 너는 가야 된다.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평화의 의논을 하시는 것이지 막 우리들이 잘못된 길로 간다 그래 막 강압적으로 우리들을 막 이끌어가지고 제자리에 앉혀가지고 무릎 꿇리고 그냥 막 성령님 마음대로 막 그렇게 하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요, 강압적으로 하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내가 사랑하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내게 마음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막 힘으로 누르고 그 여인을 취합니다. 이것을 사랑이라고 누가 말합니까? 이건 사랑이 아니지요. 사랑은 그 여인의 의사를 존중해주고 선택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 선택이 설령 그 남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따르는 거예요. 주님이, 성령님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할 때에도 가슴 아프게 바라보시긴 하지만 그걸 강제로 막 꺾으시고 주님 마음대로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평화의 의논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들아, 딸아, 이리로 가야 돼. 그 막 그걸, 그걸 꺾고 막 내 마음대로 막 가도 주님은 그걸 어찌할 수 없이 바라보시고 안타깝게 바라보시고 슬퍼하시죠. 아, 여러분, 주님은 우리들에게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아들아, 딸아, 내 인생의 핸들을 내게 다오. 성령님이 인도해 가시기를 원하셔서 그걸 달라고 그러시는데 우리가 잘 드리지를 않아요. 내 마음대로 그냥 살고 싶어 합니다. 아이들이 그렇잖아요. 아이들. 아직도 신앙의 초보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아이들은 그냥 지 멋대로 막 가기를 원해. 막 백화점 같은 데 가도 막 자기 마음대로 막 가지 길로 막 따라서 가지 않아요. 가야 될 길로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인생의 핸들을 달라고 할 때 주님이 여기 있습니다. 주님이 제 인생을 운전해 주세요 하고 맡기면 주님이 기쁘시게 우리 인생을 운전해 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항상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핸들을 내게 달라고. 그래서 주인의 자리에 앉으셔서 그 주인이 이끄시는 대로 너희들이 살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아침에 우리의 인생의 핸들 내 마음대로 살던 것들을 이제 다 멈추고요. 우리 주님께 우리들의 인생을 맡기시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가나안 땅에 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름 기둥만 불 기둥만 따라가면 가나안 땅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가지 못해서 그리고 광야에 다 죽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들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그분만 따라갑시다. 할렐루야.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만 따라갑시다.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을 맡기지 못하고 지금도 내 마음대로 살고 있는 어리석은 성도들이 없습니까? 우리 주님, 이 아침에 우리 주님께 우리의 인생의 핸들을 맡깁니다. 우리 성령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성령님의 뜻대로 우리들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들이 성령님만 바라보며 그 뒤를 쫓아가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